자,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원어스 막내이자 아름다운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시온입니다. 네, 이어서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인어왕자로 돌아온 만큼 인어처럼 바라만 봐도 홀릴 것 같은 이 미모. 와, 어쩌면 좋습니까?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귀엽고 달달한 이미지까지 겸비하고 있는 매력적인 막둥이, 이번 La Dolce Vita 앨범명과도 아주 찰떡입니다. 네, 정면 멀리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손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 타이틀곡의 시그니처 포즈가 혹시 있다면 가능할까요? 네. 뭔가 빛이 익숙하지 못한 인어왕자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을 살짝 보고도 한번 포즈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오른편으로 몸을 돌려서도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시온 씨였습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뵙죠. 자, 이어서 다음 멤버는요, 원어스의 무대의 장인 환웅 씨입니다. 네, 우리 환웅 씨 역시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시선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환웅 씨는 이번 타이틀곡 안무에 참여를 했고요. 무대 장인으로서의 모습을 더욱 확실히 보여줄 예정입니다. 정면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이번 활동에서도 멋진 퍼포먼스로 우리 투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하죠. 오른편도 몸을 틀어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네. 정면 보시고 멀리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우리 원어스만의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You make us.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원어스의 이번 10번째 미니 앨범. 아, 귀여운 하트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우리 환웅 씨만의. 네. 아, 귀여운 포즈. 아, 우리 아기 호랑이 환웅. 역시 아주 귀여운 포즈로 오늘 또 사로잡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우리 타이틀곡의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아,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을 것 같은 이번 타이틀곡. 네. 아, 좋습니다. 오른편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환웅 씨였습니다. 네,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원어스의 건희 씨를 모셔보죠. 네, 우리 건희 씨 역시 무대 중앙으로 모십니다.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훤칠하고 시원한 모습과 반전되는 촉촉한 눈망울이 굉장히 아련하게 느껴집니다. 네, 정면으로도 멋진 포즈와 표정으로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감사 인사를 대신하고 있네요. 오른쪽도 봐주시길 바랍니다. 훤칠한 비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설레는 이 포즈. 아, 포즈 장인이에요. 정면 멀리 보시면서 우리 영상 기자님들께도 가벼운 손인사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역시 우리 이번 타이틀곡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시그니처 포즈. 우리 원어스의 시그니처 갑니다. 좋습니다. 과연 이번 앨범을 통해서는 우리 팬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게 흔들어 놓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희 씨였습니다. 자, 이어서 원어스의 네 번째 멤버 이도 씨입니다. 역시 무대 중앙에 위치해 주시고요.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단단한 근육질 몸매와 저음의 목소리의 소유자 우리 이도. 정면도 봐주시고요. 굉장히 강렬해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부드러운 모습을 또 갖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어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반전 매력이죠. 반전 매력 부자 우리 이도 씨. 정면 멀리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손 흔들어 보여주시고요. 좋습니다. 우리 원어스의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아, 원어스. 네, Earth로도 표현되는 지구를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도 씨였습니다. 네, 잠시 뒤에 다시 뵐게요. 자, 이어서 다섯 번째 멤버입니다. 원어스의 올라운더 맏형 우리 서호 씨입니다. 네, 우리 서호 씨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재다능한 능력만큼이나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우리의 서호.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청량하고 아주 시원한 목소리와 달콤한 눈웃음이 또 매력적이죠. La Dolce Vita, 달콤한 인생으로 표현되는 이번 앨범과 우리 서호 씨가 아주 잘 맞아떨어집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가벼운 손인사와 함께 이어서 정면 멀리 우리 카메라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인사해 주시고, 자, 우리의 시그니처 포즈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우리 인어왕자로 돌아온 다섯 멤버들의 이번 시그니처 포즈, 과연 뭘 말하려고 하는 건지 너무나 기대됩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서호 씨의 포토타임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단체 촬영할 텐데요. 서호 씨 그대로 계셔주시고 나머지 네 멤버가 무대 위로 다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함께 서주시고요. 네. 자, 역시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립니다. 밀착해서 한 화면에 담길 수 있도록 서주시고요. 자, 또 한번 달콤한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10집 미니 앨범 La Dolce Vita로 돌아온 원어스입니다. 네, 원어스의 시온, 서호, 환웅, 건희, 이도씨입니다. 정면에 이어 왼편도 몸을 틀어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 자, 우리 원어스의 귀여운 하트 포즈, 또 시그니처 포즈로 오늘의 포토타임을 아주 사랑스럽고 귀엽게 물들여주고 계십니다. 정면 바라보면서요. 이번 Baila Conmigo, 예, 아까도 많이 보여주셨지만.